네, 안녕하십니까. BDJ 피싱클럽 허브입니다. 예, 허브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대부도에 위치한 조부장바다낚시터예요. 예, 주말을 맞이해 가지고 주말 야간 랍스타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또 요즘 뭐 자주 이렇게 낚시를 다니다 보니까 랍스타도 또 그때그때 나오는 게 또 틀려 가지고 또 즐거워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또 잘 못 낚으셔서 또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도 오늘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낚시를 해서 또 우리 또 막내 딸이 좋아하는 또 랍스타를 또 집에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야간에 입장을 해서 낚시하는 모습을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이 조부장 바다낚시터는 이제 호지 바닥 지형인데요. 이제 랍스타 낚시하실 때는 이 선을 맞춰가지고 찌를 정렬을 하는 거고요. 여기가 2.5m예요, 수심이. 그래서 봉돌 기준 면사까지 구멍찌로 하면은 2.5m 주시고 이 턱에다 맞추시는 거고, 랍스타는 여기에만 방류가 됩니다. 그래서 이 골을, 이 벽 쪽을 타고 다니는 랍스타를 낚는 방법입니다. 자세한 것은 제가 영상 후미에 랍스타 낚시하는 방법을 올려둘 테니까 참고 삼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404번, 405번, 411, 412번. 자, 연장 발권하셨는데 호명 안 되신 조사님 계십니까? 전타임에 낚시하시고 연장하셨는데 호명 안 되신 조사님 없으시죠? 그럼 현장 발권 입장하겠습니다. 402번.
네. 어디에 가서 앉을까요? 제일 고민스럽습니다. 예, 호지 입장을 했는데요. 수심을 또 항상 맞추셔야 돼요. 만약에 구멍찌를 쓰실 때는 봉돌에서 면사까지 2.5m 주시고, 약간 이렇게 당겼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찌가 이렇게 물러나죠. 그 턱이 있는데 경사면 아까 내가 사진에 말씀드렸던데 2m하고 2m 50 턱 있는 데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확 올리시면 안 되고 살짝 들었다가 놓으면은 다시 찌가 봉돌이 그 턱에 걸려 있기 때문에 찌가 이렇게 물러나면서 그 위치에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이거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낚시터 스태프님들한테 문의를 해주시면 스태프님들이 알려드리고, 준비가 안 되시면 방류를 안 하니까 서슴없이 스태프님들한테 문의하셔가지고 랍스타 경계 턱 위치를 맞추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리를 잡았는데요. 조사님들이 다들 멀리 떨어져 계세요. 혼자 여기서 외롭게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낚시할 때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꼭 미끼는 안 쓰는 것보다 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렁이 한 마리만 이렇게 걸고 낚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낚시 시작이네요. 과연 오늘은 어떻게 진행이 될지 기대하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입질이 왔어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살살 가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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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하나, 둘, 셋! 히트! 히트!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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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그래도 방류하자마자 그래도 한 마리가 깜찍한 녀석이 나왔어. 건너편 조사님 히트. 짜짜짜. 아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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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게 뜨셨네. 네, 입질이 왔어요. 왼쪽으로 살짝 움직이는 것 같은데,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정면으로 가. 정면으로, 다시 오른쪽으로. 자, 천천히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히트! 쌩쌩한 녀석이 나왔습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두 마리. 두 마리째 녀석이 나왔네요. 반갑다. 어휴, 입질이 살짝 온 것 같은데, 입질이 살짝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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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가면 가는 반대 방향으로 챔질하셔야 돼요. 낚싯대가 따라가면 안 되고, 낚시가 따라가면 안 되고, 약간 템포를 늦추셨다가 찌가 조금 잠기면 그때 챔질하시면 된다. 하나, 둘, 셋, 히트! 으쌰, 으쌰. 아유, 랍스타 또 귀여운 녀석이 나왔네요. 귀여운 랍스타가 나왔습니다. 아, 반갑다. 매번 영상에 말씀드리지만 랍스타를 이제 한두 마리 낚거나 뭐 걸렸다 빠지더라도 꼭 바늘 이렇게 무뎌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바늘을 꼭 이렇게 확인하셔가지고, 바늘 끝이 살아있는지 확인하시고, 또 랍스타가 이제 꺼끌꺼끌 하잖아요. 거기가 돌기들 나와 있는데 거기에 쓸려서 목줄도 나갔을 수 있으니까 목줄도 이렇게 한번 쭉 만지셔가지고 오돌토돌 하면은 예, 목줄도 겸사겸사해서 바늘을 교체해 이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꼭 참고해 주세요. 건너편 조사님 히트. 잘 낚으시네. 건너편도 잘 나오네요. 네, 왼쪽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천천히 챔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기다렸다가 하나, 둘, 셋, 히트! 묵직하다. 얘, 킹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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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으쌰, 으쌰. 오, 킹. 감사합니다. 어우. 이야, 이거 운 없는 저한테 킹이 나왔어요. 어우. 와, 크다. 와, 이런 행운이 있다니. 네, 허브가 오늘 사용하는 채비인데요. 낚싯대는 핑크대 아시죠? 사다오 fishing 칸나이트 스페셜에 릴은 3000번, 합사는 1.5호, 구멍찌 2호에 봉돌은 3호, 장길찌 채비 하고요. 그리고 오늘은 감성돔 바늘 7호에 지렁이 미끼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3차 방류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또 운 좋게 또 2차 방류 때 이벤트로 그냥 킹랍스타를 넣어줬는데, 예, 또 운 좋게 또 처음으로 몇 년 만에 처음으로 킹랍스타를 또 낚았습니다. 자, 3차 방류 기대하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네, 찌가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찌가 이동하는 반대 방향으로 강하게 챔질을 하셔야 돼요. 낚싯대 따라가면 안 되고. 자, 하나, 둘, 셋, 히트! 자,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으쌰. 아유, 반갑다. 아유, 쌩쌩한 녀석이 나왔네요. 네, 옆조사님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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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어휴, 걸렸어, 걸렸어. 어휴, 축하드립니다. 네, 이번에 찌가 왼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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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좀 기다렸다가 천천히 챌게요. 가는 방향 반대쪽으로 챔질 하셔야 돼요. 자, 좀 기다렸다가 더 끌고 갈 때까지 기다릴게요. 하나, 둘, 셋, 히트!
으쌰. 한 마리 더. 으쌰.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어디 갈라 그러냐. 일로와. 어디 갈라 그래. 아, 반갑다. 놓칠 뻔했다. 옆에 아버님 히트.
이서방 거, 우리 이서방 거 내가 묵시를 해야 되는데.
이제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버님. 이번에 두 개 하셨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찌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으이씨. 야. 어? 아, 얘는 또 다리 예, 4부 마지막 방류 타임이에요. 3부에서는 운 좋게 3마리를 낚았습니다. 과연 또 4부에서 어떤 녀석들이 얼굴을 보여줄지 기대하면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대표 조사님 히트하시고 내 것도 왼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찌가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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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하나, 둘, 셋, 히트! 으쌰, 히트. 어휴, 얘는 이렇게 조양을 해. 야, 너 뭐야? 어휴, 감사합니다, 부장님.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주, 아주 쌩쌩한 녀석이 나왔습니다. 찌가 이동을 시작했어요. 근데 왜 정면으로 가냐? 정면으로 가냐? 글로 가지 마. 하나, 둘, 셋, 히트! 이번에 정면으로 가는 녀석이 나왔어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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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놓쳤다. 아, 빠졌어. 네, 이제 5부가 시작이 됐습니다. 또 5부에서는 또 어떨지 기대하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건너편 조사님 히트하셨어요. 건너편 조사님 잘 잡으시네. 아, 왜 내 건 안 움직이냐. 야, 움직여라. 간다, 간다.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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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아이고, 고맙다, 이 녀석아.
어휴, 왜 입질 안 오니까 바로 왔어요. 착하게. 고마워. 건너편 사장님 히트하셨어요? 바로 나오네. 그냥 방류하자마자. 아, 잘 잡으시네, 건너편. 또 입질하러 와라. 어이, 옆에 사장님 히트하셨어요. 히트, 히트. 이야, 나왔어. 실수를 안 하셔요, 옆에 사장님. <laughs> 자, 입질이 어느 쪽으로 가냐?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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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아우, 빠졌어. 아, 옆조사님 히트. 천천히, 천천히 올려, 천천히. 천천히 올려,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예. 입질이 왔어요. 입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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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이. 자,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천천히, 천천히. 하나, 둘, 셋, 히트.
오, 나도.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예, 고맙습니다. 아, 빠졌다. <laughs> 반대. 야, 여기서 빠졌네. 아이고, 고생했다. 나오느라고. 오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열심히 가. 열심히 가. 하나, 둘, 셋, 히트. 어휴, 어휴, 고맙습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아유, 참. 어렵게 어렵게 한 마리 한 마리 낚고 있습니다. 지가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어이, 엄청나게 고기처럼 빨리 가고 있어.
우와, 저 가운데서.
하나, 둘, 셋, 히트! 으쌰, 어휴.
오, 오, 오!
어? 아, 내가 그러죠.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너무 아쉽다.
감사합니다. 됐어요.
끝에 걸려놓고.
에, 아니에요. 내 고기 아니니까 빠지는 거예요.
아, 근데 너무 바로 앞에서.
내 고기 아니야. 아. 옆조사님 히트. 천천히, 천천히.
여기 잡았다, 잡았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으쌰.
오, 감사합니다.
어유, 축하드려요.
오.
화이팅. 예, 이제 마지막 방류 타임이에요. 마지막 방류 시간. 자, 유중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예, 노력을 한번 하겠습니다.
찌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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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히트! 이샤. 이리 오시오, 이리 오시오. 아이고. 아, 한 마리 했습니다. 얘는 뭐 미꾸라지까지 끌고 나왔어. 네, 다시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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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히트!
아, 네, 조심, 조심. 네. 같이 걸렸어요.
걸렸어요?
조심하세요.
아이고. 가만히 있어, 너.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채비 안 걸렸어요? 아, 줄이 걸렸구나. 예, 감사합니다. 아, 깜찍한 녀석이 또 나왔습니다. 아, 이제 낚시를 종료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또 운 좋게 또 킹랍스타도 하나 몇 년 만에 처음 낚아봤고요. 그래서 나름 즐겁게 낚시했습니다. 이씨.
타임 치고는.
아, 오늘 두 타임 해가지고 랍스타를 지금 두 마리에 킹랍스타 하나 이렇게 잡았습니다. 아, 오늘 족감이다. 몇 마리야? 한 번만 한 부장님 한번 세봐. 12마리 맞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둘에 킹 하나.
12에 킹 하나. 오케이. 이 두 마리는 또 옆에서 매너 있게 낚시하신 분한테 분양을 해드릴게요. 아버님, 요거 우리 사이님이 <laughs> 오늘 매너 있게 낚시해서 두 마리, 예, 두 마리 여기 있습니다. 아, 거기다 넣어드릴까요? 오늘 즐겁게 낚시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하시고 가족들하고 많이 드세요. <laughs>
들고 한 번만 찍을게요. 두 마리 한 마리.
잠깐만요. 아, 이거 두 마리는 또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또 매너 있게 낚시하신 분들 중, 안녕하십니까? 예, 이거 오늘 두 마리 드릴 테니까요. 또 열심히 낚시하시고 즐겁게 또 손맛 보시고 가세요. 저 철수할게요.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하십시오. 예, 주말을 맞아서 조부장 바다 낚시터에서 두 타임 낚시를 했는데요.
예, 운 좋게 4부에서는 랍스타 7마리에 킹랍스타 하나. 자, 킹랍스타 진짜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잡아봤습니다. 킹이라고 들어가는 녀석은. 그리고 5부에서는 랍스타 5마리 이렇게 해가지고 총 12마리에 킹 하나 잡고요. 또 주변에 또 매너 있게 낚시하신 조사님들한테 랍스타도 분양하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날씨는 많이 춥지만 그래도 즐겁게 낚시하고, 허브는 조부장 바다 낚시터에서 낚시를 마감하고 철수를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좋은 곳에서 좋은 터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